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구약성경 이사야 7장 10절에서 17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975쪽 이사야 7장 10절에서 17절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이사야 7장 10절에서 17절입니다. 10절부터 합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또 아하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서든지 높은 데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려 하느냐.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 때가 되면 엉긴 젖과 꿀을 먹을 것이라. 대저 이 아이가 악을 버리며 선을 택할 줄 알기 전에 내가 미워하는 두 왕의 땅이 황폐하게 되리라. 여호와께서 에브라임이 유다를 떠날 때부터 당하여 보지 못한 날을 너와 네 백성과 네 아버지 집에 임하게 하시리니 곧 앗수르 왕이 오는 날이니라. 아멘. 먼저 이 시간에 우리 잠깐 영상을 보고 우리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11월 29일인데요. 교회력으로 보면 그 예수님의 탄생에 대한 의미를 되살리며 또 다시 오실 주님을 준비하고 기다리는 대강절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그래서 이 대강절은 그리스도의 오심을 미리 기대하고 준비하는 성탄절 전에 4주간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이 대강절은 이 땅에 예수님께서 오셨다라고 하는 과거의 사건에만 그 의미를 두는 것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아우르는 총체적인 그러한 기다림의 중요한 절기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대강절은 세 가지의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로는 인간의 육신을 입고 곧 탄생하실 주님을 기다리던 2000여 년 전의 상황을 기념하고 또 우리가 재현함으로써 우리의 몸과 마음을 경건하게 준비하는 시기입니다.
또 두 번째는 또 오늘날 우리에게 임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성령의 역사를 사모하며 또 기다리는 시기입니다. 또 세 번째는 세상 끝날에 심판주로 오셔서 세상을 심판하시고 또 구원을 또 완성하실 우리가 주님의 재림을 대망하며 기쁨으로 준비하는 그러한 시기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성탄절을 맞이하기 전 4주간은 주님의 초림을 기억하고 또 재림을 기다리는 대강절 기다림의 절기인 것입니다. 우리 잠깐 영상을 보고 우리 말씀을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그 빙점의 작가인 이 미우라 아야코 여사는 이 갑작스러운 고열로 인해서 병상에 누워서 사람이 무엇 때문에 사는 것인가, 그것을 알지 못하는 인생에 무슨 기쁨이 있을까, 이러한 상념으로 허무한 나날을 보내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매일마다 그 천장을 바라보며 죽음의 공포와 싸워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그는 24세부터 결혼하기 전 37세까지 13년 동안 병상에서 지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그가 병을 이겨냈었던 이유는 바로 신앙의 힘이었습니다. 그는 병상 세례를 받은 후에 그의 삶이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세례를 받은 후에 그는 매일마다 성경 말씀을 읽었습니다. 그는 폐결핵으로 13년 동안 투병 생활을 하던 중에 깨달은 것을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오랜 요양 생활 가운데 몸도 마음도 약해질 때면 임마누엘 아멘을 외쳤다. 그러면 이상하게도 주님께서 곁에 계셔서 몸과 마음이 강해지는 것을 느끼게 되었다. 누구에게 오해를 받을 때에도 이 짧은 기도를 드리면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나를 강하게 하심으로 순간 기쁨이 솟아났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도 코로나로 인해서 몸과 마음이 지치고 힘들 때 임마누엘 아멘을 외치시기 바랍니다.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예수님의 동정녀 잉태와 그 탄생을 한 징조라고 하였으며 또 그것은 곧 임마누엘 징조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본문의 배경을 보면 이 웃시야 왕이 죽은 후에 12대 왕이었던 이 아하스가 치리하던 때에 이 남왕국에 큰 위기가 닥쳐왔습니다. 당시의 신흥제국이었던 이 앗수르가 이스라엘의 왕국에 점차 그 영향력을 미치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다가 아람 나라와 또 북왕국이 연합하여 이 남왕국 유다를 공격해 왔습니다. 자, 이런 위기가 왜 찾아왔을까요? 이 아하스가 하나님을 등지고 또 극한 우상숭배의 죄악을 범한 일에 대한 하나님의 징계로 찾아온 것입니다. 그래서 이 아하스는요, 아주 우상숭배의 극성이었습니다. 역대하 28장 2절 말씀에 보면 이스라엘 왕들의 길로 행하며 바알들의 우상을 부어서 만들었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상을 만들 때 보면 금은보화나 보석을 막 집어넣어서 만들기 때문에 많은 돈과 그리고 수고가 필요합니다. 자, 그런데도 이 아하스는 새로운 우상까지 국고를 털어서 만들 정도로 아주 우상숭배 극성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힌놈의 골짜기에서 자식을 불에 태워 몰렉 우상에게 희생까지 드렸습니다. 그리고 또한 울창한 그 나무숲 앞에서도 제사를 드렸습니다. 여러분, 우리나라도 수백 년 이상 된 나무에는 마치 거기에 신비한 정령이 있다고 믿어서 그 앞에다가 막 물을 떠놓고 손을 빌면서 기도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그런 미신이 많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마을에 가면 아주 몇백 년 된 큰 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를 믿어서 그 나무가 그 마을을 지켜준다고 믿어서 도로를 낼 때도 그 나무를 완전히 베어버리고 직선으로 내야 되는데 그 나무를 베어내지 못하고 옆으로 이렇게 돌려서 도로를 내는 그러한 모습도 많이 보았습니다. 그리고 서유럽 전설에도 보면 이 나무나 숲에 이 마법이 걸려 있다고 믿는 그러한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당시 이스라엘에도 오래된 나무에는 어떤 신비한 힘이 있다라고 믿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아하스 왕의 우상숭배는요, 너무나 다양했고 그 정도가 극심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상숭배예요. 가장 가증히 여기시는 죄악, 그것이 우상숭배인데 이 아하스 왕은요, 그렇게 우상숭배를 여러 가지 많은 다양하게 섬겼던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징계는 어찌 보면 당연하다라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이 아하스 왕에 대한 평가는 어떻게 나와 있습니까? 하나같이 악하다는 것입니다. 가장 사악한 왕이 바로 아하스 왕이었습니다. 그에게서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요, 조금 더 찾아볼 수가 없었습니다. 또 유다 백성들도 타락이 완전히 극에 달했습니다. 아람과 북이스라엘의 유다 침공은 타락한 유다를 회개시키기 위한 바로 하나님의 징계였던 것입니다. 자, 이와 같이 국가적인 위기 상황 속에서 공포에 떨고 있었던 아하스 왕에게 하나님께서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격려와 경고의 말씀을 주시는 것이 바로 본문의 내용입니다. 여러분, 북왕국 왕 베가와 또 아람왕 르신의 동맹군이 예루살렘을 포위하고 공격하려는 그 소식을 들은 아하스 왕과 모든 유다 백성들은 본문 2절 말씀처럼 숲이 바람에 흔들림 같이 흔들렸습니다. 모든 백성들이 위기의식과 두려움에 빠져 있었습니다. 이와 같은 위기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이사야를 아하스 왕에게 보내게 됩니다.
그런데 아하스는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우상을 섬기며 앗수르의 힘을 의지하는 불신앙적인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하스에게 말씀을 전하십니다. 그래서 본문 4절 말씀 보면 이사야 선지자가 아하스에게 뭐라고 말합니까? 너는 삼가며 조용하라. 이 말씀은요, 하나님께로 향하여 진정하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다스린다는 것은요, 너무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잠언 4장 23절 말씀에 보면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요, 우리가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 인생 끝이라는 얘기입니다. 우리의 삶에 필요한 모든 것, 우리의 삶에 영향을 끼치는 모든 것이 우리의 마음에서 나오기 때문에 그렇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은 마음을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운명이 갈리기도 합니다. 누구나 여러분, 지난 삶을 되돌아볼 때 내 마음을 그때 제대로 지키지 못해서 당하지 않아도 될 여러 가지 많은 어려움을 우리가 당할 때도 있었을 것입니다. 또 마음을 순간 잘 지켜서 또 순탄한 길을 걸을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자기 생각 또 자기 뜻대로 잘 되지 않은 것이 여러분 사람 마음입니다. 내 마음이지만 내 마음대로 컨트롤되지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잠언 16장 32절에 보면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는 용사보다 낫고 자기의 마음을 잘 다스리는 자는 성을 빼앗는 자보다 낫다고 했습니다. 또 잠언 25장 28절에 보면 자기의 마음을 제어하지 않은 자는 성읍이 무너지고 성벽이 없는 것 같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코로나 위기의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마음이 무너지지 않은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우리도 살아가다 보면요, 마음이 와르르 무너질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의 건강이 무너질 때, 우리의 물질이 무너질 때, 아니면 가정이 무너지고 코로나19로 인해서 미래가 불확실해질 때, 앞이 보이지 않고 모든 것이 다 끝났다라고 생각되어질 때, 절대 절망, 1%의 가능성도 안 보이는 삶의 시계가 완전히 제로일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분명한 사실은 주님은 여러분의 모든 낙심과 좌절과 절망을 다 없애줄 수 있습니다. 주님은 완전히 무너져내는 우리의 마음을 다 잡아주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4절과 15장 4절에서 6절 말씀에 보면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있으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사람이 내 안에 거하지 아니하면 가지처럼 밖에 버려져 마르나니 사람들이 그것을 모아다가 불에 던져 사르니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안에 있는 여러분들은 주님께서 끝까지 믿음으로 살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십니다. 믿음으로 코로나를 이길 수 있도록 견디게 하십니다. 또 끝까지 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십니다. 그런데 아하스 왕에게는요, 이런 믿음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은 지금 흔들리고 있는 그 아하스를 향해서 하나님을 향하여 마음을 진정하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는 아람왕 르신과 그리고 북이스라엘 왕 베가는 타담한 그 부지깽이와 같고 그루터기와 같다라고 했습니다. 이미 다 타버린 나무 같은 아무데도 쓸데없는 것, 연기만 요란할 뿐 예루살렘을 불태울 만한 어떤 권세도 없는 적들이니 안심하라는 것입니다. 인간의 눈으로 볼 때 큰 문제와 엄청난 위기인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아무것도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는 계속해서 아하스 왕에게 말합니다. 두려워 말고 낙심하지 말아라. 여러분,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하나님의 낯을 피해서 숨었습니다. 여러분, 두려움은요, 선한 일에 주저하게 만들어버립니다. 그리고 완전히 낙심하고 포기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여러분, 이사야는요, 아하스 왕에게 그냥 단순하게 어떤 위로만 주기 위해서 그렇게 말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알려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스라엘의 운명을 주관하시는 분, 역사를 주관하시며 성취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심을 아하스 왕에게 분명히 깨닫게 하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베가와 르신의 목적이 이루어지지 못한다라고 단언합니다. 그래서 본문 7절 말씀 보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그들의 목적은 무엇입니까? 아하스 왕을 폐위시키고 다브엘의 아들 다브엘의 아들을 남왕국의 왕으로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이와 같은 계획은요, 악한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남왕국을 다윗의 왕조로 이끄시려는 그러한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계획에 정면으로 도전한 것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진행하는 모든 과정 속에서 훼방하는 자들은 바로 하나님의 진노 아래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결국에는 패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는 아람과 그리고 북왕국이 이스라엘보다 먼저 패망하게 될 것이라고 아하스에게 말합니다. 이 예언대로 북왕국과 아람은 아하스를 도우로 한 앗수르 제국의 디글랏 발레셋 빌레셀 3세에게 크게 패하게 되었고, 또 훗날에는 앗수르에게 나라를 빼앗기고 포로로 잡혀가는 비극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사야는 아하스에게 너희가 굳게 믿지 아니하면 너희도 굳게 서지 못하리라고 9절에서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메시지를 듣지 않고 아하스의 생각대로 나라를 운영하면 남왕국도 결국에 멸망하게 될 것이라는 경고인 것입니다. 자, 그러면서 이사야 선지자는 이제 하나님의 말씀의 확실성에 대한 한 징조를 구하라고 말합니다. 마치 기드온이 미디안 연합군과 싸우기 전에 승리의 징표였던 그 양털 한 뭉치를 타작마당에다가 둘 때에 양털 한 뭉치에만 이슬이 내렸던 것처럼 이사야를 통해서 아람과 북왕국의 장래에 대한 말씀의 확신을 위해서 징표를 구하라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16장 1절에 4절 보면 아하스가 이방에 가증한 것을 본받고 심지어 자기의 아들을 암몬 족속의 신 몰록에게 불가운데로 지나가게 했고 여러 산당을 세워 제사를 드렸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이 아하스 왕은요, 치욕적인 삶을 살았습니다. 11절에 보면 이사야가 한 징조를 구하라고 했습니다. 이것은 책망 섞인 권고입니다. 그러나 아하스 왕은 이사야의 권고를요, 거절합니다. 12절을 보시면 징조를 구하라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아하스는 뭐라고 말합니까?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여러분, 아하스 왕의 대답을 보면요, 마치 그 사람이 아주 경건한 믿음 있는 사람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처럼 그렇게 여겨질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나 이 아하스 왕의 대답은 성경을 내세워서 경건을 가장한 그러한 가식과 위선의 모습일 뿐입니다. 자, 왜냐하면 그의 대답은요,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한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는 한 징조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한 징조를 구하는 것은 결코 하나님을 시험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라고 말한 것은 자신이 징조를 보지 않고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그는 반대로 하나님의 약속을 믿을 수 없었기 때문에 하나님을 시험하지 않겠다는 아주 그럴듯한 핑계로 하나님께서 친히 보여주시겠다는 징조조차도 구하지 않은 것입니다. 아하스는 하나님의 확실한 약속과 이사야의 위로보다도 누구를 더 의지하고 있습니까? 앗수르의 힘을 우상으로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하스 왕은요, 앗수르에게 원군을 요청할 계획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이사야는 이런 아하스 왕에게 앗수르를 의지하지 말고 하나님을 믿을 것을 촉구합니다. 그래서 13절 말씀에 보면 이것이 하나님을 괴롭게 하는 것이고 주의 종을 괴롭게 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아하스의 불신앙의 모습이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아닌가, 우리 자신들을 한번 되돌아봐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 앞에 마땅히 구할 상황인데도 불구하고 구하지 않습니다. 구하지 않는 이유에 대해서 내 믿음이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둘러댑니다. 또 지금까지 받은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큰데 아니 어떻게 또 구할 수 있느냐라고 핑계를 늘어놓습니다. 자, 그러면서 악인들과 거짓된 자들의 힘과 또 물질과 또 그들의 지혜를 통하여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어리석은 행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아하스 왕은 결국에 앗수르 왕에게 뇌물까지 보내서 원군을 요청합니다. 그리고 앗수르의 우상 제사를 하나님의 성전에서 거행하는 이러한 극한 죄악의 길로 행하게 됩니다. 결국에는 이 아하스 왕의 어리석음으로 인해서 유다 왕국은 앗수르의 속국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아하스가 징조를 구하든 구하지 않든 간에 하나님께서 친히 징조를 베푸실 것 선포하면서 이 동정녀 탄생을 예언한 것입니다. 우리 본문 14절 말씀 보시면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메시아를 이 땅에 보내실 것을 세상을 창조하신 후에 또 아담과 하와 선악과를 따먹은 후에 메시아를 여자의 후손으로 보내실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이 같은 계획과 뜻은요, 인간의 어떤 불순종이나 또 사탄의 훼방에도 결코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진리를 바로 이사야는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인류를 죄와 사망에서 구원하시려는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는요, 하나님께서 친히 하시는 주권적인 일이요, 절대 섭리인 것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여러분, 불신앙으로 가득한 아하스 왕이 여러분 이 예언의 말씀을 믿겠습니까? 믿어지지 않죠. 우리의 경험이나 이성적인 판단을 초월하는 참으로 놀라운 징조입니다. 여러분, 많은 사람들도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을 믿을 수 없다라고 말합니다. 아니, 그냥 차라리 알에서 깨어났다고 하면 믿겠는데 어떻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수 있다는 겁니까? 믿어지지 않습니다. 처음에 마리아도 천사가 나타나 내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라고 말했을 때 믿을 수가 없었을 것입니다. 천사가 이 아이가 성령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잉태될 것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천사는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고 말했습니다. 말씀으로 천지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어찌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수 없게 하겠느냐는 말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찌무라 간조는 성경에서 내 이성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부분만 남기고 나머지를 모두가 제거한다면 딱 두 가지만 남는데 성경의 앞뚜껑과 뒷뚜껑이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선지자는요, 아하스 왕에게 유다를 침공하는 그 아람 나라와 북이스라엘이 곧 패망하게 될 것을 전했는데 아하스 왕은요, 이 예언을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아하스 왕은요, 하나님이 처녀로 아이를 낳게 만드신 일은 더욱더 믿지 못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전능하신 창조주로 믿지 않는 사람은요, 성경의 진리와 예언을 믿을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탄절을 앞두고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믿고 고백하는지 우리 자신들을 살펴봐야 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께서 행하신 수많은 이적들을 바라보면서 우리의 사고와 그리고 논리에 맞지 않는다고 믿지 않는 자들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자신이 정해놓은 그 사고와 논리 속에 맞는 부분만 믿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진정한 신앙일까요? 우리의 사고의 능력은요, 한계가 있습니다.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믿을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은요, 분명한 불신앙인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십자가 구속의 은총에 대한 감격이 우리 안에 있어야 됩니다. 이사야가 예언했던 오실 메시아의 초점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었습니다. 본문 14절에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신 목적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죄로 인해서 또 영적으로 무지에 빠진 인간들이 하나님을 만날 수 없기 때문에 동일한 인간으로 이 땅에 오사 하나님의 구원과 뜻을 알려주시기 위해서 스스로 낮추시고 죄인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류의 역사의 최고의 기적이 무엇일까요? 하나님이 사람이 되신 성탄 사건인 것입니다. 왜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셨습니까? 임마누엘이 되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하나님이 그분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바로 2000여 년 전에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찾아오셨던 예수님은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따라서 지금도 우리 안에 거하시며 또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십니다. 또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또 우리의 모든 삶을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많은 기적과 능력을 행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여러분, 오늘 대강절 첫 주일에 임마누엘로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시기를 지나가고 있지만 이번 대강절을 통해서도 이번 성탄절에 임마누엘의 축복이 여러분의 모든 가정과 또 직장과 또 사업장과 모든 삶의 터전 위에 가득한 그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